체인링크도 한번 볼게요. 체인링크. 자, 체인링크. 자, 체인링크도 보면 우리가 저점을 여기로 잡았잖아요. 근데 이제 얼마나 더 내려왔냐? 아까 8%였죠? 8% 되죠? 8%. 8% 정도 내려왔죠? 7.78%니까. 자, 이거를, 빠르게 볼게요. 현재 가격 기준으로 보면요. 단기 고점을 여기로 보고요. 그 다음에 장기 상승률로 보면요. 그래서 여기. 그 다음에요. 바닥 현재 가격 기준으로 보면 요래 보고요. 현재 가격으로 보면요. 자, 요래 보면 체인링크는 305, 저점 기준으로 해서 305%, 장기 상승률이 보면요. 340%, 한 35% 차이네. 그리고 단기 고점으로 보면 151, 173. 그죠? 약 한 20% 정도 차이네. 그죠? 20%. 많이 차이는 나지 않는다. 그죠? 참고로